남상구 안토니오입니다. 저희들 몇 년 전부터 평화의 모후에 신부님을 시작으로 취미생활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그게 색소폰이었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 우리 황금나팔이라는 이름하에 우리 바자회 때 한번 소개를 한번 했고요. 이번에 또 취미생활을 하시는 분이 몇 분이 더 생겨서 가지고 두 달 전부터 저희들이 또 이렇게 같이 모여서 또 재미있는 취미생활을 하게 됐네요. 그래서 오늘 한 두 달 전부터 완전 비기너입니다. 그래서 사실은 이 취미생활은 막 즐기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 음악의 질보다. 그래서 오늘 아, 저렇게도 재밌게 즐길 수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는 차원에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선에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또 이 세례명을 하려면 저 맨 오른쪽에 우리 레지오, 하늘의 문 레지오, 남베드로 알토 2를 맡았습니다. 인사하세요. 다음에 알토 2 그 남마가리다 레지오 인사하세요. 다음에 알토 1 고 헬레나, 다음에 알토 1 황세레나, 다음에 우리 테너, 이거 테너가 좀 알토보다 큽니다. 테너 우리 노 가브리엘. 그 테너가 없어서 저도 옆다리 걸쳐가지고 테너 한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에 네 줄을 가까이 하고 에델바이스 좀 천천한 느린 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남베드로 화이팅!
시작 전에 차렷! 경례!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
자, 안녕하세요. 지금 이번에 본게임 황금나팔입니다. 평화의 모후 황금나팔 차렷!
본 게임.
경애. 이 항상 복장이 좀 화려합니다. 아, 정말 장난 아니네요. 자, 정말 이 황금나팔, 평화의 모후 황금나팔, 전 세계 평화를 이렇게 보급하기 위해서 어제 저 평양에서 막 공연을 끝내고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. 어떻게 평양에 갔다 오신 소감 있으시나요? 뭔 소리는 안 들립니다. 자, 어쨌든 하겠습니다. 자, 그래. 전에도 한 번 더 인사 한번 드릴까요? 그래 할까요? 그래도 인사. 이테레사 알토 2, 모바오로 알토 2, 송아네스 알토 1, 2. <laughs> 그 다음에 우리 부제님 테너, 남안토니오 테너입니다. 최 아나스타시아 알토 1, 심사도요한 알토 1. 자, 부를 곡목은 살아계신 주하고 머나먼 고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